돌발로 아파요. 상을 받는 기회가 또 생긴다던가 아팠다가 병 주고 약 주고 것 같아. 건강, 예를 들어서 정신질환이라던가 치매, 유혹이 들어오신대요. 이거 좀 해봐. 이것 좀 해봐. 길거리 가다 캐스팅이 된다던가 여기보다 더 큰 직장에 나 오래 가는 거야. 분들은 솔직히 대박이라고 좀 보여져요.
선생님, 이번에는 이제 돼지띠랑 닭띠 하반기 운세를 부탁드립니다.
네. 음. 음. 네네네. 일단은 칠십사 세 정해생 같은 경우에는 순간의 화를 참지 못하면은 그만큼 잃게 된다고 하시거든요. 너무 자기의 이 감정 조절을 어, 너무 크게 하지 말고 쬐끄맣게 좀 하셨으면 좋겠어요. 그래야지 인간들이 안 떠나고 구설과 시비가 좀 잦아든다고 하시거든요. 그리고 또한 육십삼 세 기해생 같은 경우에는 너무 피곤하게 일을 하지 말래요. 자기 몸은 혹사하면 안 된다고 하시거든요. 그 대신에 또 일은 또 잘 풀린대요. 그러니까 어, 걱정하지 말라는데 단지 자기 몸 관리 좀 잘 하시면서 일 좀 하셨으면 좋겠어요. 네, 그리고 오십 세 신해생 같은 경우에는 돌발로 아파요. 그러나 변명이 없어요. 우리가 이걸 보고 무병이라고 하거든요. 이름 없는 병. 그렇기 때문에 항상 자기를 조금 조심 좀 해야 될 것 같고, 그 대신에 아픈데 불구하고 또 빛이 나. 내 재능, 예술가들은 조금 이렇게 상을 받는 기회가 또 생긴다던가, 여기는 아팠다가 병 주고 약 주고 것 같아. 그거 좀 알고 계셨으면 좋겠고, 서른여덟 살 계해생 같은 경우에는 소인한테는, 작은 사람한테는 괴롭고 큰 사람한테는 이롭다라고 해요. 이게 뭔 뜻이냐면은 마음씨를 곱게 쓰란 소리예요. 그게 뭐야? 그만큼 나한테 어, 좋은 일이 생긴다. 어, 줄을 잘 쓰란 소리인 것 같아. 분명히 선택의 기로가 생긴다고 하거든요. 소인한테 너무 못되게 굴지 말고 대인한테 가서 너무 아부 떨지 말라는 소리인 것 같아요. 그만큼 줄을 잘 서셔야 될 것 같다는 소리가 나오고요. 그리고 또한 이십육 세 을해생, 뱁새가 황새를 따라가면 다리가 찢어지잖아. 자기 깨에 자기가 넘어간다고 하세요. 자기가 오히려 자기 욕을 먹게끔 구설수를 만든다고 하세요. 그래서 조금 조심은 하셔야 될 것 같아. 너무 알지도 못해서 아는 척하지 마시고 몰라도 모르는 척. 가운데 가려면은 잘난 척을 안 하셨으면 좋겠어. 조금 잘난 척을 하실게 보여져. 그리고 이제 닭띠에 대해서 좀 말씀드릴게요. 칠십육 세 을유생 닭띠 같은 경우에는 사람들이 나를 떠난대요. 이유 없이. 그거 보고 우리가 배신수라고 그러거든요. 배신수를 조금 조심해야 돼. 그래서 이분들은 노인정 같은 데 가서 화투치다가 싸울 일 생기니까 절대로 싸우지 마시래요. 그리고 또한 급각살, 저번에도 말했다시피 급각살은 갑자기 들어오는 사고수를 뜻하거든요. 그런 거 조금 조심해야 되고, 매매 조심하시래요. 예를 들어서 내가 천만 원에 팔 수 있는 거 오백만 원에 판대요. 귀 얇으시거든요. 그거 조금 조심하라고 하시네요. 그리고 또한 육십사 세 정유생 닭띠 같은 경우에는 감정적으로 되게 아프실 수가 있대요. 그래서 건강, 예를 들어서 정신질환이라든가 치매, 이렇게 우울증 아닌 우울증으로 이렇게 조금 아프실 수 있으니까 이런 분들은 조금 종교에 의지를 하셔도 돼요. 오십이 세 기유생 닭띠 같은 경우에는 유혹이 들어오신대요. 이거 좀 해봐. 이거 좀 해봐.
그래서 금전이 나가는 게 보여지니까 흔들리지 마시래요. 항상 조심하셔야 될 것 같고, 그리고 사십 세 신인생들은 그냥 변화는 금물이에요. 그 자리 지키셔야 돼요. 항상 그 자리 지키고 조용히 넘어가길 바라시는 게 제일 좋아요.
직장 간에 이동하면 안 되겠네요.
네, 올해는 조금 금물. 왜? 삼재도 있지만 올해는 역마가 발동을 하기 때문에 일도 하기 싫어지고 돈도 싫고 사람도 싫고 다 싫어. 만사가 귀찮아져. 그러다 보면은 뜨내기 생활을 하게 돼요. 음, 음, 그렇게 알고 계셔야 될 것 같고, 스물여덟 살 계유생 닭띠 같은 경우에는 급격하게 변동수가 들어와요. 예를 들어서 길거리 가다 캐스팅이 된다던가, 내가 되게 좋은 직장을 다니는데 여기보다 더 큰 직장이 나 오래 가는 거야. 그리고 또한 시험운이나 문서운이 되게 강하게 들어오기 때문에 이런 분들은 솔직히 대박이라고 좀 보여져요. 여기는 급하게 복을 많이 주세요. 올해. 그걸 좀 알고 계셨으면 좋겠어요. 오라 그러면 가요. 무조건. 그 자리는 있어요. 그만큼 돈은 버실 거예요. 네.